압제당할 때 저항보다 중요한 것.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주께서 보시는 앞에서 악을 저질렀다. 그들은 바알 신들과 아스타롯과 시리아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사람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의 신들을 섬기고 주를 저버려 더 이상 주를 섬기지 않았다. 그러므로 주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노하시어 그들을 블레셋 사람과 암몬 사람의 손에 내어주시니 그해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을 억압하고 학대하니 요단강 동쪽 길르앗 지방 아모리 사람의 땅에 사는 온 이스라엘 자손이 18해 동안이나 그렇게 억압을 당하였다. 암몬 자손이 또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지파를 치려고 요단강을 건너왔으므로 이스라엘 백성은 고통이 막심하였다. 그때야 비로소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부르짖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저버리고 바알을 섬기어 주께 죄를 지었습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사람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도 너희가 나에게 부르짖었으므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아귀에서 구원하여 주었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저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다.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여 주지 않을 것이니 너희가 선택한 신들에게나 가서 부르짖어라. 너희가 괴로울 때 그들에게 가서 구원하여 달라고 해라. 그러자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말씀드렸다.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다 하십시오. 그러나 오늘만은 우리를 구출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그들이 자기들 가운데 있는 이방 신들을 제거하고 주를 섬기니 주께서 이스라엘이 겪는 고통을 보고만 계실 수 없으셨다. 우리는 압제가 올 때 먼저 이것이 어디에서부터 왜 온 것인지를 주님 앞에서 진지하게 여쭙고 답을 받아야 합니다. 단순히 대적으로부터 오는 책동과 압제인지 아니면 우리의 죄악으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진노와 징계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일 전자의 경우라면 하나님의 지혜와 전략을 받아 어떻게 잘 싸울 것인지가 주된 관심사일 것이고, 후자의 경우라면 대적과 싸우러 나가기 전에 먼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아 어디에서부터 떨어졌는지 살펴보고 철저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올바르게 정립해야 하는 것이죠. 즉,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죄악을 깨닫고 자복하며 회개하는 일이 우선되어야 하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 우리 가운데 있는 죄악들, 이방신들, 하나님보다 높아진 내 마음 안의 모든 동기와 중심을 제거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야 합니다. 그럴 때 주께서 비로소 진노의 마음을 푸시고 우리가 겪는 고통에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사사기 10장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실로 통회 자복한 이후 주님께서 그들을 압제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새롭게 사사를 세워주십니다. 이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오늘 우리는 어떠한가요? 악한 정권과 정치 방역으로 인해 교회가 핍박받고 있으니 저항하고 싸우자는 목소리가 대세인 듯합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불의에는 저항해야지요. 그러나 이러한 상황이 근본적으로 왜 왔는지를 분별해 본다면 그것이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걸 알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허락하신 주님의 의중을 모두가 깨닫는다면 우리는 벌써 재 가운데 앉아 옷이 아니라 마음을 찢으며 회개했을 것이고 우리 한국교회 가운데에서 악을 제거하고 이방 신상들을 부수고 오직 우리 하나님만을 섬기겠노라 선포했을 것이며 주님은 이러한 우리를 보시고 보고만 계시지 않고 진작에 우리를 압제로부터 구원해 주셨을 것입니다. 구원은 우리의 힘과 노력, 저항과 투쟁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니까요. 주님이 이 상황 가운데 진정 원하시는 것은 교회가 우상신을 버리고 악을 제거하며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압제만 제거하려고 하고 거기로부터 벗어나려고만 합니다. 본질적으로, 근본적으로 우리가 주님의 뜻 안에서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지 주님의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중요한 건 주님의 마음이니까요. 주여, 우리가 돌이켜 주의 마음과 합한 자들 되게 하소서. 그리하여 진정으로 주의 뜻을 알고 행하는 자들 되길 원합니다. 주의 거룩한 나라 소유된 백성 되게 하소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새롭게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여, 이루시옵소서, 행하시옵소서. 마라나타. 추신, 싸운다고 다 용사가 아니며 무기를 든다고 다 전사가 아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자기 열심의 싸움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거역이고 패할 수밖에 없는 경솔한 행동일 뿐이다. 싸운다고 다 용사가 아니며 무기를 든다고 다 전사가 아니다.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수대로니라.